깔끔함과 멋의 상징인 블랙 수트. 그만큼 많은 사람들에게 매력적으로 보이는 의상입니다. 블랙 수트를 입은 비밀 요원이라는 캐릭터는 누구나 한 번쯤은 해보고 싶은 로망 같은 존재일 것입니다. 그런 로망과 함께 외계인의 등장과 코미디가 함께하는 영화가 바로 맨인블랙만이 가지는 매력일 것입니다. 맨인블랙은 천구백구십칠 년에 처음 제작되어 많은 인기를 끌었습니다. 일 편 제작 당시 한 편으로 종결시키는 이야기를 기획했지만 인기에 힘입어 세 편의 시리즈로 제작! 이번에 제작된 영화 맨인블랙 인터내셔널은 같은 세계관을 공유하는 스핀오프 작품으로 제작되어 더 관심을 끌었습니다. 맨인블랙은 블랙수트의 깔끔한 멋과 대비되는 코미디와 기발한 상상이 더해진 외계인들의 모습 등을 한 편의 영화로 볼 수 있다는 점에서 상당히 매력적인 영화입니다. 그리고 인물들이 가지고 있는 크고 아름다운 혹은 작고 귀여운 무기들 또한 맨인블랙만이 가지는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영화는 이런 부분에 집중하기 때문에 스토리 구성에는 비교적 소홀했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점은 이번에 개봉한 영화에서도 마찬가지로 나타납니다. 영화의 초반 십 분만 봤을 때도 영화의 결말이 대충 예상될 정도로 스토리는 크게 매력적이지 않을 뿐더러 결말에 대한 예상은 크게 빗나가지 않았습니다. 어찌 보면 헐리우드에서 이미 흔하게 쓰인 클리셰들이 많이 들어가 있는 영화이기 때문에 다소 뻔하게 느껴지는 것이 사실입니다. 특히 이 영화에서는 에이전트 M이라는 인물이 요원이 되기까지의 과정이 나오는데 이 과정 또한 억지스럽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엠아이비 요원의 실수로 기억을 지우지 못한 소녀가 엠아이비 요원이 되기 위한 과정이 간단하게 등장하는데 이 부분에서 완벽을 추구하는 요원들이 이런 실수를 했을까에 대한 의문이 들기도 하지만 영화적 허용으로 그렇다 치더라도 엠아이비 사무실에 들어가게 되는 장면에서도 너무 쉽게 들어가게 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이 영화는 그런 탄탄한 스토리를 기대하고 보는 영화는 아닙니다. 저도 이 영화에 대한 기대를 할 때 탄탄한 스토리를 기대하고 영화를 보지는 않았습니다. 제가 이 영화를 보기 전에 기대한 부분은 두 가지가 있었습니다. 배우에 대한 기대, 그리고 영화가 가지고 있는 특유의 개성입니다. 크리스 햄스워드는 상당히 매력적인 배우입니다. 특히 고스트버스터즈에서 나왔던 그의 모습은 상당히 인상적인데요. 영화 자체는 크게 인상적이지 않았지만 주인공들보다 엔딩 크레딧에 등장하는 크리스 햄스워드의 춤이 훨씬 기억에 남는 이유 또한 그러한 이유일 것입니다. 영화 속 그의 모습은 그의 별명인 햄식이라는 별명과도 아주 잘 어울리는 캐릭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그의 느낌과 맞는 영화의 캐릭터는 좋았습니다. 에이전트 H라는 인물이 가지고 있는 커리어들이나 자유로움, 그리고 멋있는 모습 속에서 간혹 등장하는 빈구미, 깊은 목소리는 상당히 매력적인 요소로 작용되는 영화입니다. 그리고 이번 영화에서는 토르 라그나로크에서 발키리로 나왔던 테사 톰슨도 같이 출연한다는 점에서 상당히 기대가 되었습니다. 두 배우는 이미 토르 라그나로크를 통해 호흡을 맞춰온 바, 두 배우의 호흡은 말이 필요 없는 케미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어디까지나 배우들의 역량일 뿐 영화의 노력이라고 보기에는 어려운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기대했던 영화 특유의 개성은 부족하다고 생각합니다. 맨인블랙이라는 영화가 가지고 있는 시그니처라는 것이 있습니다. 특이한 외계인과 블랙 유머, 특이한 무기와 인간인 척하는 외계인들이 바로 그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다른 것들은 몰라도 팬들은 그런 개성들만 제대로 보여준다고 해도 영화를 재미있게 볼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영화는 이러한 부분에서 부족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특히 유머에 대해서는 상당히 인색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영화 속에서 또 하나의 주인공이라 할 수 있는 이 포니의 존재감은 상당히 큽니다. 영화의 예고편에 자세하게 등장하지는 않았지만 영화를 보신 분들이라면 이 포니의 존재감에 대해서 누구라도 부정하실 수 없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포니가 상당히 많은 부분에서 활약을 하는 모습을 보이는데 사건의 중요한 실마리를 푸는 느낌보다는 전체적으로 밋밋하게 느껴질 수 있는 영화에서 그나마 재미를 느낄 수 있는 요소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때문에 영화를 보고 난 뒤에 인물에 대한 이야기보다는 포니에 대한 이야기가 주를 이루게 될 것이고 포니가 영화의 가장 기억에 남는 캐릭터가 될 것입니다. 포니가 매력적인 캐릭터이긴 하지만 영화 자체가 재미있는 영화라고 하기에는 부족한 부분이 많습니다. 영화 속에 등장하는 코미디가 크게 와닿지도 않고 그 횟수마저 많은 편이 아닙니다. 그럼에도 이 영화는 기존 시리즈에서 보여준 모습을 이 영화를 통해서도 보여주기 위한 노력을 한 흔적들은 보입니다. 차의 여러 부위에서 등장하는 무기들의 존재, 그리고 다양한 탈 것들을 보여주면서 맨인블랙 시리즈가 맞다는 것을 지속적으로 확인시켜주는 느낌이 듭니다. 이 말은 다르게 말하면 그런 요소가 없다면 이 영화가 맨인블랙 시리즈라는 것을 몰랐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이런 요소들이 없었다면 토르 라그나로크의 리부트 정도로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